발레를 생각하고 있는 모든 분께 광주 발레학원 진스발레 스튜디오를 소개합니다. 진스를 만난다면 발레는 가까이에 있습니다. 건강, 다이어트에 아름다움을 더해드립니다. 시작을 늦추면 멋진 당신이 늦어질 뿐입니다. 각 반의 특색에 맞게 다양한 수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광주시립 발레단원 출신 원장, 부원장 직강. 발레를 하며 경험한 모든 것을 드립니다. 운동은 하고 싶은데 지루한 건 싫으시죠? 그렇다면 발레가 정답입니다. 진스 정기 공연을 통해 당신의 아름다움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. 진스와 함께라면 누구나 화려한 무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발레의 세계로 오세요. 진스가 함께합니다. 발레로 뛰어노는 것만으로 아이들이 유연함과 예쁜 몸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. 발레는 건강관리와 아름다움 모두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발레 무용수를 꿈꾸시나요? 진스는 체계적인 교육 방법으로 부상 없이 오랫동안 춤추는 법을 가르칩니다. 발레는 운동과 아름다움이 하나 되어 완성된 종합예술입니다. 진스와 만나세요. 멋진 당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